대체 뭐지 하고 가. <laughs> 나가. 한창 이제 뭐 이만큼 뭐가 만들어지고 있어야 되는데 시작하고 있거든. 그러면 한창 뭐를 만들어서 시작하고 있거든. 어, 니네 거다 건들지 마.
야, 우리 애들은 한창 만들어가는 거 와서 다, 다 시키고 가.
어, 막 때리더라고. 나는 뭐 한창 하고 있는데 애들이 오잖아. 왔다, 어, 야, 동네 거다 건들지 마. 이러면서 다 나가. 한창 하고 이제
최소한, 최소한 십 분 동안 지켜주면 돼.
나, 나, 나 이제 뭐 적으니까
아, 아니면 가.
국산 모기라고 뭐 그런 건 위험한 건 어쩔 수 없지만.
치즈랑가 뭔가 뭐 마- 만들었다. 나 이제 막 몇 마리 만들었어. 근데 애들이 게임 다 끝났다 그래. <laughs> 왜? 이러면 아, 다 끝났대. <laughs> 끝났으니까 꺼. 그래가지고 어, 그래, 알았어.
이거 이것 좀 먹어.
아유.
내 거 먼저 쳐들어오면 내가 다 꺼버려. 그러니까 애들이 왔다가 도망가 막.
언니 먹게요?
어? 진행 상태를 보면 알아.
아, 그래?
애들은 다 잘하는데 한 명이 이거 도대체 뭐지 하는 게 있어.
아니, 네가 아니, 네가 생각할 거 아니야.
예, 주세요.
어.
누구한테 죽였는지 알아?
가운데다.
어 누구야? 이러면은 이제 애들이 난 아니야, 난 아니야.
어, 어,
그럼 누구야? 그러면 어 미안 이러면 가서
먼저 읽어야지.
무서워서 못하겠어. 얘기 안 하면 다 꺼내지.
누구야? 누구야? 이러면 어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넌 눈싸움 줄까 볼까?
이러면 이렇게 말하면 미안.
갖다 먹게 내가.
어 미안. 이렇게 하고. 형 당구 안 치죠?
당구 줄 아는데
내 양기 형이랑 양기 형이 그때 뭐 하다가 용훈이 형하고 원호 형이랑 아니다, 용훈이 형이랑 나랑 편 먹고 양기 형이랑 원호 형이랑 편을 먹더라고. 당구 치는데
양파 에?
아, 국물 없네. 국물 없어.
드셔야 돼요.
그렇지 상태. 양기 형이 뭐 이백이라 그랬나 뭐 이랬어. 원호 형 씨발 아무 당구 치기
너 그거 새우 흰다리 새우가 아니야.
어, 그렇대요.
우리 그러니까 서로 실력을 아는 사람들끼리는 짜거든. 당당하고 짠 편이야. 인천당하고 당당하고 짜는데
양파 먹었어, 먹어.
김치도 먹어. 그거를 그렇게 싶었어?
야, 내가 나 이백 월가 이백구십 말씀을 준다 지금.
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이백 이백이야?
이백구십 뭔지 아니야? 내가 이백오십을 쳐서 올리는 게 아니라 이백이 멈추면서 이백으로 올라가는 거야. 서울을 줘야 돼가지고 백오십 달러
백이십, 백팔십 달러 에서 백오십 달러 이백이지.
백오십, 백오십 달러 이백이잖아. 어.
왜냐면 이백오십인데.
서울을 주려고 준 건데, 씨발, 그게 이백이 그냥 이백이 된 거야.
아, 이게 더 심하네.
개꿀이야.
잊어버려요. 어?
이백오십이네.
제대로 해. 어? 제대로 한다고?
우리 애들끼리 오십 달러 못해.
좀 옆으로, 요, 요, 요거는,
안 때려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오십 달러 없어, 오십 달러 없어.
요건 목살인가 보다, 그죠?
물 조금 끓였죠?
그래서 어디, 그걸 가지고 어떻게
한번 먹어본다. 먹어 먹어. <laughs>
근데 애매하겠다.
어,
근데 옛날에는 누구잖아?
음.
비밀이야.
괜찮지?
맞아.
이런 삼겹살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
아, 모르려나?
두께가 맛있다, 두께가.
야, 음식 갖다 놓고 먹는 거야. 아, 진짜 나도 음식 갖다 놓고 먹어.
꼭꼭 씹어서 두꺼워서.
다
음, 신라면 볶아 먹으니까 맛있다.
어, 어, 치과 가셨어요, 형님? 또 맞으라고요? 스케일링을? 난 스케일링 안 한 지 한 십 년 된 것 같은데.
우리 한 번 더 오고 싶었는데 그래도 오네.
난 스케일링 안 한 지 한 십 년 된 것 같아.
그래도 동네가 강력하게 멀지 않아서
스케일링 안 한 지 십 년 된 것 같아. 어, 난 십 년. 일 년에 한 번씩이 보험료가 된다 그랬어.
좀 빼야 돼, 이제. 한다.
보험 적용이.
야, 내가 거의 다 와가지고 베트남이라고 우리하고 스케줄을 열심히 했잖아.
나 고기 많이 못 먹어, 지금. 배불러갖고 지금 많이 못 먹어.
아까 점심 잘 먹긴 했어.
응, 너무 잘 먹어갖고.
아니, 우리 한정식 먹었어.
뭐 먹을까? 타고나는 거라고.
한정식 밥을 많이 먹었더니,
우리 오늘 밥, 우리 밥 많이 먹었다.
밥을 많이 먹어서 지금,
우리 형부가 잔소리 해줘갖고 덜 먹은 거야.
말 잘하지. 어, 그래서 내가 이번에 다 했어. 나 이번에 하나가 다 내일이야.
밥을 많이 먹어서 지금 배가 불러서,
응?
밥을 아까 많이 먹어서 많이 못 먹겠다고.
이빨 했어, 왜 안 해?
나 말이야, 나.
아까 했잖아.
점심에 많이 먹어서.
나 다 내일이라고. 낮에?
응?
낮에 많이 먹더라.
응. 응, 많이 먹었어.
근데 맛있었어.
너무 진짜 이거 다 거야.
난 아침 저녁. 근데 거의 아침에는 그냥 가글로 하고 안 할 때도 있고 저녁에는 무조건
이게 조금 많이 먹으면 못 먹겠어.
언니 위가 또 늙어야지.
양치해. 응, 술 아무리 먹어도.
위도 늙잖아. 위도 많이 먹어. 너무 얼굴만 보인다.
난 술 아무리 먹어도 토할지언정 가 저거는 하고 자. 이빨을 닦고 자. 첫 번부터 가고. 자기 전에 이빨 닦고
난 술 먹고 많이 가려고 양치를 하잖아? 다 오바야.
우리 신랑 되게 뿌듯해. 누리 보거라네.
지금 촬영하는 거 보고.
한 번씩 집에서 이렇게 꼭 촬영해.
죽었다 그러면.
블랙, 블랙 타이거 새우 한 마리 줬고.
난 새우 안 먹어, 이게. 언니 하나 먹어.
나 안 먹어. 나 어제 게를 많이 먹어갖고 지금 이 종류를 못 먹어. 나 구워줄게, 더. 더 구워줄게. 어제 게를 많이 먹었더니 못 먹어.
야, 근데 사고라는 나라지 아니야.
너 밑에
어제부터 소화가 안 되는데 계속 먹고 있는 거야.
아, 타고 나는 건 좋은 것 같아. 확실히. 깃발 같은 거는.
아, 이거 다 볶아 먹는 건 아니야?
다 볶아 먹어. 밥 좀 볶아줘야.
볶아 먹었어.
이게 이거야.
그쪽 사람 안 볼까?
강한 사람들이 있다고.
응. 그, 그 밥 볶음밥. 응. 조금 더 먹어.
수영이도 올 거예요. 갖고 반판 더 시켜서. 응.
언제 써?
그냥 온다고 했는데 안 온다는 소리는 없거든요.
서남에는 그 여기서 뭘 해요? 사업을?
인테리어.
인테리어?
가구, 뭐, 붙박이장, 싱크대 이런 거.
여자 가끔 그거로
울진 가고 나서는 이렇게 안 보면 볼 시간이 안 돼. 더 안 보고.
김대중이 동해연구소에 와 있거든?
어, 그럴걸.
천천히 먹어야 다 소화가 안 되는데 계속 먹으니까.
응? 여기 내년에 퇴직했죠?
언니 난 가이거.
응. 김대중이가 동해에 와 있다고?
응.
어?
김대중이 동해연구소에 와 있다고?
동해는 쫓겨온 거 아니야?
응?
쫓겨온 거 아니야?
응, 전대친구 미국 애들이.
전대친이랑 선후배 관계야?
어?
선후배 관계야? 전대친이랑?
아니지. 아니, 전재춘이 퇴직했잖아, 이제.
퇴직했지? 그 퇴직하면서 뭐하러 일을 해야지.
여보, 줄까?
남자운동이지.
그러니까.
새우.
언니 반 좀 잘라줄게. 너무 크다.
난 그만 먹을게.
아, 그러니까 요 잘라줄게.
응, 그만 먹는 거 아니다.
어, 어, 어. 요 하나 드셔, 언니. 요 목살이네.
누구 새우 줘라잉? 너랑 하나씩 먹어라잉?
아, 우리 새우 안 먹어. 우리 새우 안 먹어.
아유, 이거는
기현이 하나.
아, 새우도 안 먹어?
아, 우리, 우리도 새우. 제 형부 드려.
전대친은 부친을 생각하는
나도 새우 안 먹어.
그래?
부친은.
저 여기 드시라고. 네.
부친. 부친.
아무도
안 가?
언니 국수 드세요.
아, 이거 한, 한 박사만, 한 교수만 갔다 오네. 현직에 있어도 잘해.
<laughs>
이 알선적인
개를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.
내 뜻밖의 게를 먹어서 또 잘 먹었어.
응.
대중이는 기관장 아무도 못했지.
그리고
응.
근데 할만하지 않아?
별로 비싸서 안 돼.
거기 짜노, 짜노와 성공했던 건 아니야?
걔도 지켰, 지켰을 때는.
약사 약사요.
왜, 왜 지켜? 잘하셨잖아.
응?
잘하셨잖아.
잘하면 뭐하노? 이 사람은 절대 잘해야지.
어, 안타깝다.
동료들끼리 잘한다 하면 아무것도 아니야.
아유, 나 할 적이 없는 거야. 해봐야 뭐.
국 맛있다. 언니 밥 안 줘? 진짜 게 조금, 조금 먹고
나 밥 안 먹어.
음.
각시가 약사지?
어?
각시가 약사지? 응, 약사야.
장사가 안 되나 봐. 밥벌이. 기장 쪽에, 아, 행, 그, 우리 가학원 쪽에, 쪽에서.
야, 나는 멸치 날 때 되면 진짜 기장 가서 멸치 먹고 싶어.
명태야?
멸치회랑 찌개.
나도 멸치찌개하고.
그게 진짜.
유명한